안녕하세요. 주식의 상식 스탁센스의 오프로입니다. 칠월 삼일 예, 장중시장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우지수가 이제 조기 폐장을 했는데 일단은 뭐 보합권 수준으로 예, 마감을 했습니다. 어, 트럼프가 이제 베트남과 이제 관세 계약을 하면서 예, 식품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관세 예, 계약을 하면서 어, 그런 흐름들, 그다음에 뭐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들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좀 특징적인 부분들은 이제 테슬라가 삼 분기 차량 인도량이 예, 나왔는데 한 십삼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 뭐 일단은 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악재 해소로 인해 가지고 한 사 점 구 퍼센트 올랐는데, 어, 테슬라는 지금 뭐 인도량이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하진 않아요. 테슬라의 주가는 이제는 전기차를 떠나서 이제 로보택시, 예, 로보택시에 지금 어찌되었건 일론 머스크가 올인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이러한 부분들을 어떻게 더 완벽하게 이제 만들어서 출시를 하느냐, 예, 그게 좀 관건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법안에 대한 부분들도 뭐 충분히 <clears throat> 정부 측과 이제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사실상 지금 트럼프하고 일론 머스크하고 지금 사이가 너무 안 좋아요. 어, 그래서 계속 싸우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어쨌건 뭐 테슬라에 대한 주가는 뭐 단시, 단기 좀 쉬어가더라도 사실상 이제 로보택시에 대한 움직임들 이슈가 계속적으로 좀 불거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미국 증시에서 테슬라는 좀 좋게 보고 있는 상황이고, 그로 인해 가지고 다시금 좀 이차 전지에 대한 움직임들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예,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제가 이제 저점에서 에코로, 에, 에코프로 비엠, 음, 매수 추천 영상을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물론 뭐 지금 뭐 지금도 이제 저점이다 보니까 좀 개인들의 매수세가 조금 들어오고 있기는 한데, 예, 너무 많이 떨어졌죠, 사실은. 예, 이게 지금 최근 몇 년, 이천십구 년도에 만 원도 안 되던 종목이, 예, 육십만 원까지 갔으니까, 육십만 원. 예, 그러고 나서 지금 십만 원권에 대한 이제 낙폭이 엄청나게 떨어진 종목이죠. 그래서 이차 전지에 대한 부분들은 분명히 다시, 예, 흐름이 만들어질 거고, 뭐 물론 뭐 이제 전고점 육십만 원까지 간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어, 어찌되었건 이제 다시 재부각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워낙 지금 우리나라 증시는 오르지 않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고, 또 이슈가 또 다양하게 지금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사실 좀 이차전지에 대한 부분들이 개인들에게는 사실 아픔이에요. 예, 뭐 옛날에 뭐 배터리 아저씨 뭐 하면서 이차전지에 무조건 뭐 몰빵을 해라 뭐 이런 식의 이슈들이, 그러니까 이런 식의 좀 선동했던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음, 조금은 예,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잠시만요. 전지 흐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비엠은 뭐 지금 단기적으로는 조금 이제 고개를 들려고 하는 모습이고, 바닥권에서 이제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좀 증가에 대한 부분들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최근 몇 최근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사실 시장의 분위기가 그렇게 막 썩 뭐 좋은 흐름은 아니었죠. 예, 지금 뭐 어제 코스닥도 밀렸다가 예, 밑꼬리 달리면서 간신히 예, 지금 제가 그린 칠천칠백팔십 선을 좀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이번 주는 좀 시장의 분위기가 좋지 않다 보니까 이차전지 종목들도 뭐 수급이 그렇게 강하게 예, 들어온 상황은 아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 예, 반대로 봤을 때는 어, 좀 그래도 저는 이제 이게 지금 보시면 뭐 물론 지금 이제 오늘 상법 개정안에 대한 부분들도 좀 이따 이야기 드리겠지만은 뭐 한화라든지 이런 걸 지주사를 보시면 얘네들도 굉장히 그동안에 많이 소외됐던 종목이에요. 그동안에 많이 소외됐던 종목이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상법 개정안으로 진짜 예, 신고가 랠리가 만들어졌죠. 이런 종목들 예, 소외됐다가 음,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내는 뭐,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증시 지금 분위기를 좀 보면은 낙폭이 좀 많이 나온 종목들 위주로 예, 상승에 대한 움직임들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예, 여러분들이 조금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차전지는 뭐 이렇게 됐고 <clears throat> 국내 증시는 어찌됐건 오늘 상법 개정안이 오후 두 시쯤 예, 뭐 법안 처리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두 시에 이제 발표가 나올 거니까 그 흐름을 좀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이제 반대로 이제 미국 증시에서 이제 그 스테이블코인 관련 종목인 이제 서클이라든지 예, 이런 바이낸스라든지 예, 상승에 대한 움직임이 나오다 보니까 일단은 뭐 어제 뭐 다날 같은 경우 좀 밀렸는데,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듯이 뭐 전혀 겁내할 필요 없다, 예, 라고 생각합니다. 차라리 저는 좀 어제 더 많이 떨어지기를 바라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어, 좀 신고가 갱신을 좀 했는데, 사실 저 여기 이제 그 박스 중단 부분의 위치에서 좀 더 더 매집을 해야 되는 구간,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더 매수를 할 수 있는 어, 상황을 만들어내는 게 좀 더 더 낫지 않을까? 예, 아직은 지금 움직여봤자, 물론 지금 이제 상승에 대한 이제 초입 단계라라고 저는, 아니, 초입이라기보다는 어찌됐건 좀 더 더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열려 있는 어, 테마군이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지만은, 그래도 예, 좀 더 더 탄탄하게 이격을 완전히 조금 좁혀가면서 어, 안정성 있게 올라가는 게 좀 더 더 그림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오늘 조금 뭐 반등이 나온다고 해서 뭐 굳이 따라 들어갈 필요는 사실 없을 것 같아요. 이 여기 지금 이 구간에서는.
어, 지금 이 구간에서는 좀 따라 들어가기보다는 한 육천오백 원 정도 내려왔을 때, 뭐 최고로 나이스한 거는 육천 원 아래로 내려왔을 때 다시 매수를 하가, 해가는 게 좀 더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예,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또 미국 증시가 어제 이제 어제 간밤에 미국 증시가 이제 그 조기 폐장을 했죠. 그리고 오늘 또 휴장이다 보니까 눈치 보기 흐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고요. 미국 증시가 이제 뭐 나스닥은 신고, 나스닥이 상승을 했고 에스피가 상승을 했다 하더라도, 예, 눈치 보기 흐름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다. 예, 그러면서 오전에 잘못 들어가면 윗꼬리 달리면서 쭉 밀리는 상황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굳이 뭐 오전부터 막 급하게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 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코프로비엠 좀 올라가고 있고, 자, 에코프로비엠은 어, 저 십일만 원만 좀 강력하게 거래량 좀 들어오면서 돌파를 해주면은, 예, 좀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제 이번 주에 추천해주는 위닉스가 이제 어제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왔고 오늘도 올라가지만, 예, 이거 뭐 단기 차익 시현 다 하셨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름 되면은 뭐 한 번씩 올라가는 위닉스 아니면 이제 파세코를 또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파세코도 어제, 어, 상한가 부근까지, 예, 등세의 흐름이 만들어졌던 종목. 너무 더워요. 예, 너무 더워요. 그래서 저는 뭐 아직 위닉스가 이제 일시적으로 한번 올라왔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바닥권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가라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잖아요. 거기다 이제 여름이 오고 하니까, 어, 거기에서 이렇게 지금 바닥권이니까 부담 없이 이제 세력들이, 어, 거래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겁니다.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거예요. 어, 뭐 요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날은 만약 오늘 고점인 여기 칠천육백 여기 또 돌파 나오면 뭐, 예, 지금, 어, 돌파 나오면 들어가야겠죠. 단타 자리로, 어, 단타 자리로 들어가는 거죠. 지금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들어가는 게, 예, 가장 이슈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속적으로 이제 오늘 뭐 파미세 뭐 이런 종목들 움직임이 있고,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이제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는 좋은 흐름을, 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 다날도 보시면 지금이야 라고 하면서 잡아가도, 예, 만약에 다날이 또 지금 움직인다 라고 하면 오늘 좀 전고점을 깨면은, 아니, 저, 아니 전고점이래. 어, 이전, 아, 이전 고점을 돌파해서 또 지금 신고가를 갱신을 하면은, 예, 일단 보유자분들은 그냥, 그냥 쭉 가져가시면 됩니다. 예, 뭐 이제 시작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예, 부분이니까 다날은 항상 제가 이야기 말씀을 너무 많이 드렸죠. 예, 너무 많이 드렸기 때문에 잘 대처하고 수익도 많이 나셨을 거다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지금 뭐 단기적으로 <clears throat> 수급을 지금 크게 받을 수 있는 업종, 업종이라기보다 이제 테마는 이제 지금 스테이블 관련 코인밖에 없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전자 이제 결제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테마가 형성이 될 거고, 이제 보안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형성이 될 거고, 거기에 따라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계속적으로 만들어지면은 이제 거래에 대한 부분들이 만들어질 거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여기 안에서에 대해서의 그 산업에 대해서도 어 좀 여러분들이 기대심을 좀 가지시는 게, 예, 좀 더 더 낫다. 어, 만약에 내가 단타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쪽 부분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어, 봐야지 어, 단돈이 뭐 십만 원이라도 만 원이라도 예, 벌 수 있는 그림이 예, 완성이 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제가 어, 또 이야기 드렸듯이 여기 돌파하니까 또 흐름 나오죠. 예, 지금 한 삼 퍼센트 정도 <clears throat> 매입 자리에서 삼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예, 브이아이가 지금 브이아이가 얼마냐, 지금 최고점 갱신을 또 하죠. 예, 칠천육백칠십 원 어찌됐건 돌파하면은 돌파하는 대로 그냥 보세요. 예, 브이아이까지는 한번 찍겠네요. 그리고 앞서 이야기 오전부터 얘기했던 이제 위닉스가 조금 예, 수급을 받고 움직임이 나옵니다. 예, 오늘 최고가 또 갱신 다날 죽지 않아. 계속 이야기 드렸죠. 죽지 않아, 죽지 않아. 예, 죽지 않습니다. 죽으면 안 되고. 무턱대고 지금 자리에서는 예, 사실상 좀 들어가기에는 부담이 없잖아 있습니다. 어, 브이아이는 한번 찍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이런 거는 단타로 하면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예, 들어가서 뭐 짧게 한 오늘 정시가 뭐 오늘 저녁가 한 오만 원, 십만 원 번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괜찮지 않을까요? 계속적으로 좀 이야기 드리는 예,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날도 제가 지금 초반에 예, 여기서 지금 이야기 드렸죠. 뭐 이렇게 제가 이제 들어가라고 하시는 분 하면 저도 지금 몇 프로 수익, 어, 저도 지금 한 삼 퍼센트 정도 예, 수익이네요. 삼 퍼센트 정도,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니까 뭐 조금 들어가서 그냥 한 오, 육만 원 또 수익이 난다 내고 나왔으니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거 위에 움직임은 전체적으로 이제 움직이면 양호합니다. 예, 서전 시스템이 오늘 드디어 움직임이 나와주네요. 어. 서진 시스템, 예, 요날, 예, 요날 추천을 드렸으니까 뭐 이제 수익권으로 좀 돌아서면서 여기를 좀 돌파를 하려고 하는데 이만 오천 원을 돌파를 할 것 같은데, 어쨌건 전체적인 분위기는 예, 이차전지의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고 보시면은 예, 될 것 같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중에서는 예, 일단은 지금 다날의 움직임, 폴라리스도 어찌됐건 좀 잘 보세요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 예, 얘도 스테이블 코인 관련에 대한 움직임을 받고 있기 때문에 예, 뭐 에이아이도 있고 여러가지 좀 폴라리스 오피스는 복합적인 테마예요. 예, 얘도 그래서 이제 좀 최근 몇 년간 상승의 움직임이 나오고 이제 상승 구름대 안에 있는데 여기를 조금 돌파를 해주면, 예, 여기를 좀 돌파를 해주면은 큰 그림, 얘도 좀 큰 그림이 한번 나올 것 같아요. 뭐 수급적으로도 지금 기관들의 매수가 연속적으로 지금 계속 매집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음, 잘 보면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동시호가를 보니까 약간 이제 한국전자인증이 호가 장난을 좀 치기 시작했어요. 호가 장난을, 동시호가 장난을 좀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얘도 <coughs> 어찌되었건 관심을 음, 가져보면은 좋지 않을까. 얘도 뭐 어찌되었건 아, 스테이블 코인 때문에 뭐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워낙 이제 다른 뭐 다날이라든지 카카오페이라든지 뭐 한국정보 인증이라든지 뭐 딥마인드라든지 이팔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워낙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얘가 대장이다라고는 어, 볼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어, 남, 남들 이제 대장이 좀 쉬고 갈 때 얘가 좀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한두 번은 보여주었기 때문에 음, 이 종목 또한 여러분들이 예, 좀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월봉상 흐름 보시면은 일단은 삼각수련에서 반전을 했어요. 돌파를 했어요. 예, 이번 달 <laughs> 칠월 달은. 그래서 조금 기대, 이번 달에 조금 기대가 되지 않, 음, 될 만한 예, 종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제가 만약에 본다라고 하면은 한 육천 원까지는 예, 목표를 잡고 대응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이제 공매도 부분에서 숏커버링이 이제 삼성전자 쪽에서 좀 크게 들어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좀 뭐 최근 들어서 이제 아, 삼성전자 너무 안 올랐다, 삼성전자 매수해라 라고 계속적으로 좀 강조했던 부분들이 이제 이제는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증시가 상승을 하려면은 이제 삼성전자를 빼놓고 증시가 <laughs> 상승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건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꼭 여러분들이 예, 가져가시는 게 맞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삼전이 오늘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움직임이 나오면서 어, 전체적인 코스피 지수의 지수를 견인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뭐 형지글로벌 이제 한 어제 뭐 오늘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재명 이제 재판 관련해서 움직이는 종목인데, 사실 조금은 예, 이런 이제 대선이 끝났기 때문에 인맥주에 대한 종목들은 어, 좀 멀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단기 상승에 대한 움직임이 나온다고 해서 아, 이게 막 그 이제 이재명의 관련 종목으로 크게 상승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이미 대선이 끝나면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또 이게 재판이 어떤 결과가 나오던 간에 또 이슈가 사그라, 사그라지면은 예, 이렇게 또 밀리죠. 네, 이런 종목은 예, 사실상 지금은 대선, 대선이다라고 하면은, 대선 기간이다라고 하면은, 예, 여러분들한테 아, 이거다라고 하고 따라잡으라고 말씀을 하-, 드리겠는데, 어, 대선도 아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예, 따라 들어갈 만한 자리는 아니다. 예, 물론 뭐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이슈도 그 연속성에 대한 부분들, 그러니까 미래지향적이냐 아니냐. 그러니까 대선에 대한 부분들은 그냥 일회성에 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 생각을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오늘 또 지주자 움직임들이 예, 나오고 있습니다. 신한지주, 뭐 금융지주, 아이비엠 금융지주 뭐 이런 종목들 조금씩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지금 세론이냐 아니면 더 큰 이제 성장에 대한 원동력을 가질 거냐라는 거는 좀 더 더 지켜봐야겠죠. 예, 에코플라스틱 어제 추천해드린 종목인데 일단 오늘 플러스원 좋은 흐름이고, 씨젠이 수상합니다. 씨젠이 아 얼마나 이렇게 좀 크게 움직이려고 매집은 크게 하면서 지금 거래량은 어마어마하게 줄여놨습니다. 지금도 장초반 거래량이 이만 육천 주밖에 안 된다. 예, 서로 샀다 팔았다라는 금액이 이만 주, 대략 구억 정도죠. 구억. 예, 구억 정도밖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지 않은 모습이 예, 조금 의심이 됩니다. 의심이 돼요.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어, 저번에 이야기 드렸듯이 엘엔지 관련 종목, 예, 휴스티도 예, 단기 수익 냈죠. 지금도 충분히 예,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넥스틸도 마찬가지고, 예, 둘 다 대장 역공, 둘 다 이제 엘엔지 관련 종목이니까 일단 대장은 넥스틸이니까 넥스틸을 먼저 보시고, 예, 그 다음에 예, 휴스틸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둘 다 추천해 드렸던 예, 종목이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삼성전자가 오랜만에 예, 일단은 저항을 뚫고 양봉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삼 퍼센트 정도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시장 영향 때문에 안 올랐던 그런 부분이 사실상 지금 삼성전자에서 나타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한 육만 오천 원까지는. 카카오페이도 어찌됐건 지금 칠만 오천 원 선을 좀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아직은 지금 칠만 오천 원 선이 완전하게 그 지지를 지지선이다라고 좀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는 지지선은 한 칠만 원 선 라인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요 지금 며칠 이번 주 예, 저점을 기록한 칠만 오천 원을 깰 수가 있어요. 깬다고 해서 이게 종목이 끝났냐 끝났냐 그게 아니에요. 끝난 건 아닙니다. 다날 예, 종목 좀 뚫고 어찌됐든 오늘 또 신고가를 또 갱신을 하면 단기 신고가를 또 갱신하면서 밀리고 있죠. 내려왔어. 만약에 내려오면은 칠천 원까지 만약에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예, 한번 또 다시 단기 매매 예, 진입 가능 여부가 생기겠네. 그때 되면 thank you고, 지금 이제 제가 선 거리 그어드린 지금 칠천백육십 원에서 한 오십 원 자리에 대한 부분이 예, 또 지지가 된다라고 하-, 지지가 되고 다시 또 거래량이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예, 매매가 가능합니다. 사타빠라따에 대한 움직임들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죠. 자, 파세코 다시 움직임이 나와요. 예, 따라잡아 볼만 합니다.
파세코가 어찌됐건 좀 대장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고, 음, 거기 이제 위닉스가 따라가고 있죠. 아, 이스페타시스 잘 갑니다. 예, 천주 구 신고가 랠리를 또 기록을 하겠죠. 벌써 지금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예, 수익권이네요. 그러니까 지금 증시는 여러분들이 겁내할 필요 없습니다. 제가 어제도 이제 뭐 이야기 드렸듯이, 예, 하루에 하루하루 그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막 일희일비 할 필요가 없다. 어, 그리고 너무 조금 이제 단기적으로 보는 것도, 어, 그냥 조금 흔들려도, 어, 바닥에 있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 위주라고 하면은, 예, 결국에는 상승에 대한 움직임들이, 예, 만들어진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주목할 만한 거는 삼성전자가 뚫어줄 대로 뚫어줬다라는 게 좋은 흐름입니다. 공방도 올렸다 쉬었다 올렸다 쉬었다, 예, N자형으로 계속 지금 추세 만들어내고 있죠. 또 올리고, 예, 조정을 아직까지는, 예, 북극 항모, 예, 정책 아직 이슈는 아직 크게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은 아니다 보니까 좀 쉬어가는 뭐, 뭐 분위기인데, 다소 조금, 예, 워낙 지금 다른 종목군들이 많이 있고, 예, 하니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루비오 미국 국무장관이 일단은 방안을 좀 취소를 했네요. 약속을 했으면 좀 와야지. 아니, 다날이 지금 오늘 캔들 딱 요 정도 선에서만 마무리가 돼도, 예, 나쁘진 않습니다. 저는 좀 빠르게 순환매가 한번 크게, 예, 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제약 역시 바닥 관련 종목으로 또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요거 관심 가지세요. 예, 매수하셔도 뭐 나쁘진 않으니까. 얘도 이제 떨어질 만큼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조금, 예, 반등에 대한 흐름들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최근 들어서 뭐 마-, 많은 매수에 대한 물량은 들어온 건 아닌데 기관들하고 외국인들이 조금씩 이제 좀 매수를, 예, 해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수는 아직은 지금 칠백팔십 선 부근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는 모습입니다. 오전에 좀 시장 빵 올렸다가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미증시가 휴장이기 때문에 막 그렇게 큰 기대감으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은 없을 거예요. 예, 오늘 내일까지, 내일, 내일까지는 아마 눈치 보기 흐름이, 예, 계속적으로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눈치를 보겠죠. 아무래도 미국의 눈치를 안 볼 수 없는, 예, 우리나라 증시이기 때문에 뛰어가는 분위기를 만들어낼 겁니다.
네, 삼성전자는 꼭 뭐 포트에 예, 일부분이라도 가져가도 나쁘지 않아요. 대형주니까. 어, 제가 이때부터 지금 한 사, 삼 개월 동안 계속 이야기했죠. 사월 달부터 매수하셔라, 가져가라, 가져가라. 이제 안전하게, 예, 안전하게. 예금보다 훨씬 낫잖아 지금. 예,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났는데. 지수가 이제 어찌됐건 뭐 삼천을, 코스피가 이제 삼천을 돌파를 했고, 뭐 삼천백까지 갔다가 이제 오늘은 뭐 최근 들어 좀 밀렸는데, 다시금 여기서 이제 사천 포인트 가고 오천 포인트 가려면은 삼성전자가 무조건 예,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건 뭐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죠. 사실은 실행을 못해서 그렇지. 이거는 꼭 가져가면은 예, 좋은 흐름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와, 진짜 날씨가 너무 예, 폭염이 장난이 아니네요. 폭염이. 근데 이제 평창하고 이제 예, 태백산 쪽 예, 부분만 폭염이 아니네요. <laughs> 날씨를 보면 하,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이제 최근 며칠 동안 지금 파세코하고 위닉스하고 저렇게 움직임이 나오는 거죠. 카카오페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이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어찌되었건 주 목적은 뭐냐면 주, 주가 상승이죠. 예. 제가 이제 말한데 말씀드린 대로 여기 이제 십일만 오천 원 부분을 딱 찍고 다시 내려왔죠. 분명한 건 다시 여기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십일만 오천 원 다시 올라가요. 어, 길게 보면. 근데 과연 이거를 이제 뭐 십일만 오천 원이 문제가 아니라 여기가 이제 바닥이라고 했죠. 일 차. 과연 이제 이 차 구간까지 얘가 올라서 가지고 십오만 원을 달성할 거냐. 저는 뭐 지금 자리에서도 십오만 원까지 가면은 백 퍼센트잖아요, 백 퍼센트잖아요 수익이. 어, 분명히 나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게 이제 조금 쉬어가면서 만들어지겠죠. 예, 쉬어가면서 한두 달 사이에 뭐 칠월, 팔월, 예, 팔월쯤 되면은 좀 움직임이 더 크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십오만 원을 많이 넘겼을 때 이슈가 커진다라고 하면은 저는 뭐 진짜 크게는 뭐 이전 얘도 진짜 신고가가 이제 상장 이후에 처음으로 첫 신고가가 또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기대감도 하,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스테이블코인 관련해 가지고 수혜를 본다라고 하면은 하루에 결제 대금이 일조 원 시장이라고 하는데 일조 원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실적이 얼마나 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실 솔직히 이제 이 전자결제 관련 잘 만들어 놓고 카카오는 아니 카카오페이가 수익을 낸다라고 하면은 뭐 이제 카카오 동반 상승하는 거죠. 뭐 얘도 지수사니까 어, 다시 이전의 영광을 다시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개인들의 관심도가 계속적으로 좀 카카오페이나 뭐 카카오나 네이버나 예, 스테이블코인 관련 종목으로 쏠리는 흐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전에 잉글랜드 우들의 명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어, 쇼츠 영상으로 올렸는데 한번 보시고 한번 보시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화장품 K-뷰티, K-뷰티, 뷰티 얘기하잖아요. 사실은 이제 저항을 이제 이전 강력한 매물대를 지금 뚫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가 저항이거든요. 여기만 뚫어주면, 이 자리만 뚫어주면은 사실은 좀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영역이 좀 크게 열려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물론 뭐 쇼츠에서 이제 만 오천 원 말씀을 드렸는데, 예, 예전에 그러니까 이제 올해 초반에 이제 제가 잉글, 잉글랜드 우드랩을, 잉글 우드랩을 여기서 이제 추천을 드렸지만은 충분히 지금도 예, 매수권 안에 예, 위치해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사실 여기를 다 지워버리면은 그냥 여기 산 하나 남은, 산 하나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일 년 동안 다시 산을 하나 더 만들 수 있는 어, 자리에 위치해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거기에다가 음, 뭐 그, 그 정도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국전자 인증은 아직까지 조금씩, 예, 얘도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사실은 좀 거래가 많이 튀어줘야 되는데 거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일단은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의 그 흐름은 좀 위로 올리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예, 방향성은 지금 상승에 대한 움직임이 예, 만들어지고 있다. 코덱스 레버리지, 코덱스 레버리지도 예, 그냥 무난하게 매수해 해 볼 만한 예, 종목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상법 개정안의 합의가 일단은 될 텐데, 예, 재료 소멸인지 호재인지는 시장이, 시장을 좀 보고 해야겠죠, 실은. 자, 텔레그램 방도 지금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지금 댓글 밑에, 그러니까 지금 예, 밑에 설명란 보시면 텔레그램 주소 있습니다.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무료 방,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시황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도 그러니까 다날이라 이런 것도 다 제 텔레그램 방에서 다 잡아드렸고, 뭐 이런 지금 말씀드리는 뭐 삼성전자, 뭐 그동안에 올랐던 뭐 카, 카카오페이라든지 뭐 넥스트리라든지 뭐 풍산이라든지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뭐 지금 이수페타시스 이런 종목들 다 예, 무료 텔레그램에서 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매일 실시간 방송 들으시면서 텔레그램도 예, 오셔가지고 예, 방송 안 할 때는 예, 그쪽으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풍산도 오늘 전쟁 관련 종목 얘도 경고라서 예, 위에서 한번 한 템포 지금 쉬어가고 있는 투자 경고이기 때문에, 그리고 자, 재룡전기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 외에는 예, 전체적으로 분위기는 고만고만합니다. 예. 자, 지금 한 사십삼 분 딱 지나니까 전체적으로 시장의 분위기는 조금 조용합니다. 수급이 막 강하게 들어온다거나 단기 상승에 대한 움직임이 크게 만들어지는 쪽은 없어요. 일단 오후에 그 지주사 관련 종목들 좀 잘 보시고요. 네, 스테이블 관련 종목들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거 외에는 오늘 미국 증시가 휴장이다 보니까 좀 조용한 분위기를 계속적으로 좀 연출을 하고 있고, 어, 좀 외국인들 기관들이 그나마 예, 지금 매수의 수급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좋은 흐름을 예, 좀 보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오늘 오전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예, <clears throat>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